안녕하세요. 우리 사랑입니다. 아, 지금 해가 저쪽 그 서쪽으로 져가지고 여기는 약간 지금 응달이 졌어요. 안방 베란다 쪽이라서. 어, 제가 오늘 저기 분당을 다녀왔는데 거기는 좀 따뜻한가 봐요. 벚꽃이 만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벚꽃 보니까 아직도 어, 기분이 좋아요. 아직 나이가 덜 먹었나 봐요. <laughs> 지난주에 제가 일요일날 프리티 갔을 때 제 거 가지러 가기도 했어요. 근데 여기 이 이만 원짜리 어, 설화 단지분을 소식님이 저한테 주셨어요. 어, 너무 감사하게 이쁜 거 잘 식재할게요. 잘 키우, 잘 키우고 잘 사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게, 요게 뭐지? 잠깐만. 아, 둥근잎 비치. 어, 지난 라방 때 둥근잎, 둥근잎 비치를 제가 찝을 못해가지고 우리 수정님이 저한테 찝을 해갖고 이렇게 주셨어요. 어, 우리 수정님 천사 너무 감사해요. 음료수도 너무 맛있게 먹고 떡도 맛있게 먹고 왔는데, 아, 어떻게 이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이 될, 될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하게 잘, 어, 잘 키우겠습니다. 잘 키워야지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둥근잎 비치 우리대하고 이 미리네라는 아이, 음, 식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는 지금 너무 기니까 제가 요걸 화분을 다 털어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자, 요렇게 깨끗이 털어왔습니다. 여기 안쪽은 제가 잎장을 하나가 다친 것 같아서 마데카솔 분말을 좀 발라줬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맞는 화분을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요거 미리네부터 먼저 해볼게요. 미리네는 요 작은, 요번에 새로 출고된 요거 신, 신상 여우분이죠? 요게 사이즈가 좀 생각보다 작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에다 딱 앉혀주면은 딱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맞더라고요. 여기다가 좀 앉혀보겠습니다. 깔망도 준비도 안 해놓고 이렇게 참. 일단 마사를 조금만 얹고 숯불은 조금만 넣고 이거를 그쵸. 여기다가 요렇게 이렇게 앉히면 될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높으네. 안에서 꽃대도 나오고 지금 이미 나온 애도 있고 지금 나오고 있는 애도 있고. 어, 확실히 바깥을 돌아다녀야지 사람이 이 생동감이 있나 봐요. 제가 오늘 이거 저거 몇 군데 들렸다 왔는데, 음, 병원이긴 하지만 <laughs> 어, 여러분 혹시 이석증 알아보셨어요? 어, 저 몇 년 전에 그 전전성 신경염이라고 귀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그때 한번 제가 많이 어지러워서 그때 병원을 한 이십, 십구 년도인가 이십 년도인가 그때 다녀보고 괜찮아서 안 다녔거든요. 그런데 어제 갑자기 밤에, 어, 저녁에 이제 약을 먹고 자려고 일어나는데 갑자기 천장이 막 빙글빙글 돌면서 구토가 그렇게 심하게 나더라고요. 일어날 수가 없더라고 아예. 그래서 어, 귀에 이상이 있는 게 맞긴 한, 한가 보다. 그러고서 이제 오늘 다녀왔더니 왼쪽 이석이 저 뒤로 돌아다, <laughs> 돌아다닌대요. <laughs> 뒤로 돌아다녀서 그래서 그렇게 구토가 심하고, 제가 어지러운 적은 있었는데 구토가 이렇게 심할 정도는 없었어요. 그런데 어우, 구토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어제는 아주 기-, 밤에, 어, 잠깐이지만 기어다녔어요. 기어다녔어요. 거의 움직이지도 못하고. 야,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항상 조금, 조금만 어지러워도 바로 병원 가시고, 이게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몇 년 전에는 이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어우, 어제는 정말, 어우, 너무 힘들었어요. 어제는 정말, 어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오늘 이곳저곳을 다녀왔는데, 음, 그렇게 진단을 받고 왔습니다. 딱히 이석증이 생기는 원인은, 음, 꼽자면은 스트레스하고, 음, 몸에 면역력이 저하돼서 그렇다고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음, 어, 정말 어제는 정말 진짜, 어, 지옥이었어요. <laughs> 오늘은 이것저것 검사하고 그러고 왔는데, 음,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음, 참 살아가면서 안 아프고 살면은 참 좋을 텐데, 어, 너무 제 자신을 너무 그동안 잘 돌본다고 돌봤는데도, 어, 이 모양이 됐어요. <laughs> 아, 어, 근데 얘 미리네 너무 이쁜데요? 식재해 놓으니까. 아, 요, 너무 이뻐요, 얘. 어우, 화분하고 딱 깔맞춤이에요. 근데 얘 돌아다닐 것 같아서 얘는 핀으로 좀 고정 좀 해주고요. 음, 조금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 둥근잎 비치 유리대가 여기에 들어가려나 모르겠네요. 여기에 어, 여기 들어가기는 조금, 조금만 물에다 키울까요? 음. 얘 저를 바라보고 있어서 얘가, 어, 일단은 딱히 마땅한 분이 없어서 제가 여기다가, 어, 같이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얘도 숯불 몇 개 여기다 하나 넣고, 어디 보자. 얘가 이렇게 나서 여기다 하나 더 떨어졌네. 음, 뒤에 또 채우고, 둥근잎 비치 요, 요거를 제가 한번 키우다가 실패를 해서 아주 콩떼기만한 게 하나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요게 수형이 예쁘길래 제가 찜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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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못했습니다. <laughs> 결국은 수정님이 찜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어, 예쁜 아이를 받았어요. 아, 얘 지지대 세워줘야 되겠구나. 지지대를 요 아가들이 밑에 있어서 어우, 지지대를 세워줘야 되겠네. 오, 오, 요, 후, 그렇구나. <clears throat> 생각보다 뿌리는 길지 않더라고요. 뿌리가 길면은 좀 이 깊숙이 들어가서 안정감이 좀 있을 텐데 뿌리는 생각보다 길지 않고, 어, 어우, 얘 몸집이, 어, 빨리빨리 여기 자라서, 뿌리가 자라서 얘를 감싸 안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자, 틀어졌나? 음, 흙이 적당히 들어간 것 같은, 뿌리는 묻힌 것 같으니까 흙이 우차차차.
이렇게 해서 지지대를 세우고, 어, 어, 아가들 자라나는 애들은 너무 밑에 있어서 조금 제가 묻어주고, 음, 얘네들이 나오는 만큼 이제 쑥쑥 자라나는 만큼 이제 조금 나오겠죠, 얘네들은. 그래서 요, 이렇게 보이는 쪽은 이제 살짝 묻어주고, 음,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 으짜, 들어가자. 여기 또 몇 개. 잠깐만 이렇게 하고, 어, 너무 들어갔나 보다. 음. 아가 얼굴이 너무 퍽 파묻혀가지고, 아우, 그 속으로 지금 마사가 다 들어가서, 어, 이야, 마사가 다 들어갔어요. 어디 보자. 음, 물 좀, 이제 물 한번 먹고, 음, 예쁘게 식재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식재하고, 잠시만요. 떨어지고 난리가 났네. 여기다가 초록 색깔 탕후루인지, 요게 탕후루죠? 탕후루 꼬지? 탕후루 꼬지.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너도 하나, 그 다음에 너도 하나. 오차. 어, 얘는 두 개 잡아줘야 되네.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잡아주고, 음, 이거 미리네도 좀 꽂아줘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조금, 조금 불안정해서, 음, 이렇게 하나 꽂고, 음, 자리 잡을, 뿌리가 자리 잡을 때까지 이렇게 꽂아놓고 가둬놔야죠. 이렇게 해서 식재는 끝났고요. 음.
식재 영상이 좀 길었죠. 죄송합니다. 제가 좀 빨리빨리 못해서 음, 식재 영상이 좀 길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음, 상공에서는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지만 전면에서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고, 음, 제가 이 알바니를 참 두 번 보냈어요. 그리고 요번째, 요번에 이제 세 번째 식재, 실패, 이제 식재할 건데, 어, 요번에는 시, 실패 안 하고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요것도 수기분해 제가 어제 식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 개 너무 이쁩니다. 요 여우분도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어 조금 여기 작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은 큰데 요 두 아이가 작아요. 그래서 너무 이쁘게 이렇게 어, 제 눈에는 예쁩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다음에 좋은, 좋은이 아니고 예쁜 다육이 또 있어요. 제 옆에. 어, 식재 영상은 좀 서툴지만 예쁘게 봐주시고 다음에 다시 뵐게요. 다음에 다시 봬요. 안녕.